자격증은 말이야, 단순한 시험이 아니야. 팔십칠 점 육 퍼센트 응시자들이 취업과 졸업, 인증을 위해 자격증 시험을 치르고 있지. 즉, 자격증은 사람들의 첫 직장과 연봉 같은 사회생활의 첫 시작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시험이라는 거야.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시험을 아무한테나 그냥 막 배우면 되겠어? 그리고 내 점수를 연예인에게 맡길 순 없잖아. 그런 곳은 스킵하고 당연히 검증된 해커스 자격증 스타 교수진이랑 함께 준비해야지. 비전공, 수포자, 초시생, 학습시간 부족, 점수 정체기, 과목별 학습법. 이 모든 고민 격이 다른 해커스 스타 교수진이 다 해결해줄 수 있지 뭐야. 잘 봐. 자격증 일 위 해커스 스타 교수진의 명품 강의. 비전공자도 입문자도 맞춤형 커리큘럼 인강, 점수 정체기를 시원하게 극복해줄 강의, 목표 등급을 단번에 완성해줄 실전 대비 인강. 어때? 해커스 스타 교수진과 너의 첫 시작을 업그레이드하라고. 하나 더! 명품 교수진과 연구소 노하우를 압축. 베스트셀러 일 위 해커스. 베스트셀러 일 위 교재에서 네 점수 올려줄 명강의가 나오는 법이야. 그저 일 위 해커스만 믿고 따라오기만 해.